そういうことやなくて。
어떡해!
今夜は俺に借りがあるはずだろう。
키류한테 반했어.
素直に言うこと聞け。
와, 박력 있다.
そう。わかった。じゃあ今日はママのところに行くわ。
<laughs>
葵か。
반했어.
うん。
이거는 100%다.
じゃあ明日の朝10時、橋の上で待ってるわ。
키류한테 반했어. 응, 그렇고 말고.
わかった。
이거는 내 직감이 틀리지 않아. 반했어, 쟨. 키류한테.
ねえ。ありがとう。
아, 귀여워. 뭐야, 어떡해? 야, 성격이 남자 같다고? 충분히 여자다. 키류는 저 말하고 나서 딱 이랬을 거야. 나란 남자 너무 멋있어 이러면서. 만나기로 한 한 시간이 아직 안 됐군. 조금 더 거리를 거닐어볼까. 거리를 탐색한다. 아, 진짜 근데 사야마도 이쁘고 코유키도 이쁘고. 좀 시간 있나? 아니, 없는데. 당신 그쪽 사람이지? 좀 먹고 싶은 게 있는데.
응?
아니, 갑자기 길 가다가 말을 걸고 그러세요. 내가 그래, 좀에만 알려도. 타치의 정보 역할은 알고 있지? 퍼뜩 아는 정보 다 알려줘라. 타치? 타치가 뭐야 또 이건.
오?
아니, 분위기 좀 잠깐 타볼라 했더니 타치 뭐야 그거. 내도 특별히 주문한 무기를 갖고 싶은 기라. 돈은 얼마든지 내겠대이. 모른다고 했잖아. 그 타치라는 건 무기상 같은 건가. 뭐고 모르는 게가 아무것도 아니다. 잊어삐라. 뭐야, 진짜 내가 하고 싶은 말인데? 뭐지 저 녀석? 이야기를 좀 더 자세히 들어볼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이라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네가 하고 말이 안 나와. 뭐야 새끼 사한 놈이네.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자기가 하고 있어. 나 자전거 다 나왔어. 아, 자전거 도미노! 자전거 도미노! 우다다다닥. 자전거 도미노! 우다다닥. 자전거 도미노! 우다다다닥 다다닥 다다닥. 자전거 도미노! 자전거 도미노! 자전거 도미노! 자전거 도미노! 자전거 도미노! 자전거 도미노! 아니, 왜 나 혼자 놀고 있는데. 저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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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도망쳐. 도망쳐. 아씨, 이거 뭐야, 막혔어. 헤헤, 헤헤, 아무도 아닙니다. 뭐야, 여기 밑에 있네? 야, 나봐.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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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소텐보리 키. 반쭈. 반쭈! 뭐야, 이 할아버지는? 용. 용이군. 용이야. 용인데 왜? 뭐야? 왜?
何やお前は。何すんねん。
あんた、それを捨てたら後悔するんじゃねえのか。
何やと？
それ、入れ墨の下絵だろ。しかも、普通の図柄じゃね
오, 멋있다.
なんであんたそれは。ひょっとして筋もんか。
え。ま、近いところだ。
깡패예요, 깡패. 동네 깡패. <laughs> 동네 깡패입니다.
兄ちゃん、うちに寄って茶の一杯でも飲んでけや。
넵.
ついてこいや。
넵.
帰ったぞ。
お帰りなさい、師匠。
わしの客人や。
안녕하세요.
あ、師匠、これ。
あいつに見つからんようにしまっとけや。
あ、はい。
그 자식이 누구야?
おい、何してんねん。あんたも早来いや。
お客さん、どうぞ奥へ。
얘도 이쁘게 생겼다.
あ、あ
이렇게 제로랑 극에서는 별로 이쁜 사람 못 찾았는데 여기서 왜 이렇게 이쁜 사람이 많냐? 나는 예전부터 오사카에서 문신을 파고 있는 4대 가자보리오. 아까는 신세졌소. 그렇군. 그럼 당신이 간사이를 대표하는 그 가자보리 씨였군. 내 이름을 알고 있었구만.
あ。
그래. 내 등에 문신을 새겨준 문신사에게 들은 적이 있거든.
역시 당신도 등에 그림이 있나 보군.
ああ。
맞아. 이대 우타보리란 문신사가 새겨졌어. 우타보리? 우타보리라면
ん？
알고 있나? 당연하지. 이쪽 세계는 넓고도 좁으니 이름 좀 있다 하는 문신사들은 다 알고 있다 카이. 그런데 아까는 왜 밑그림을 버리려 했던 거지? 그 그림 말인가. 그 그림을 말일세.
これはうちの一家に伝わる竜の死体でな。代々風ぶりを継承したもんにしか惚れんしろもんや。
交流か。
황룡.
よう知っとるな。そう、獅子の蝶と呼ばれる伝説の竜、光竜や。
이 밑그림은 우리 가문 대대로 전해지는가 보인기라. 그렇게 소중한 물건인데 왜 버리려고 했던 거지? 그건 깍! 와 그라노? 무슨 일이고, 아키나. 스승님, 오빠가 갑자기 나타나서 밑그림을. 뭐라고?
ん？
무슨 일이지? 우리 가문의 수제자인 오빠가 밑그림을 가져갔어요. 무슨 뜻이지? 실은 내가 그 그림을 버리려 한 건 후계일로 집안 싸움이 일어났기 때문이지.
はあ。
후계. 자세히 얘기하지. 아씨, 안 들려줘. 실은 내는 이제 곧 은퇴해서 내 자리를 아키나에게 물려주려 했어.
ん？
그녀에게. 맞소. 그런데 이쪽 세계도 남자들 세계라. 또 다른 제자인 사토시가 그걸 탐탁치 않게 생각하는 기라. 사토시.
ええ。
방금 밑그림을 훔쳐간 사람이에요. 저보다 10살 많은 오빠죠. 당신도 그쪽 사람이니까 알 거요. 10살이나 어린, 그것도 여자에게 자리를 뺏기는 마음. 남자로서 체면이 말이 아니겠지. 그럼 당신은 아키나에게 후계를 물려주고 싶나 보군. 맞소. 문신사란 직업은 실력이나 기술이 다가 아니니까. 새기는 사람, 새겨지는 사람의 인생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그림을 새겨야 하는 기라. 사토시는 아직 그 수준에 도달하지 못했고. 스승님, 그렇지만 저는... 알고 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아키나는 내 뒤를 이을 생각이 없소.
何？
어째서? 그거는 내 맘 아니에요? 자꾸 이렇게 꼬치꼬치 캐묻지 말아주실래요? 정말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유는 내도 못 들었어. 하지만 아키나가 뒤를 잇지 않는다면 그 못난 사토시 자식이 5대 카자보리의 자리를 잇게 되는 기라. 그렇군. 그래서 그 밑그림을 버리려고 했군. 맞소. 그래서 사토시는 밑그림을 가져가 자기가 5대 카보리라 떠들고 다닐 셈이겠지. 정신 나간 새끼. <laughs> 정신 나간 자식이네 이거. 뭐 하는겨 당신? 나한테도 당신 밑그림과 비슷한 문양의 문신이 있거든. 뭐? 설마.
ああ。
맞아, 용문신이지. 뭐라고? 내가 들은 얘기로 우타보리 씨는 20년 전에 동성애 어떤 남자에게 자신의 최고의 걸작인 용을 새기고 그 후로는 용문신을 새긴 적이 없다던데. 저도 그 얘기는 알아요. 그 설마 당신이 그?
ああ。
키류 가즈마다. 내가 바로 그 우타보리 2대인 사람에게 용문신을 받을 키류 가즈마다. <laughs> 야래 야래, 이거 너무 유명하구만. 동성애란 조직에 몸을 담았었지. 뭐?
うん。
나는 우타보리 씨에게 문신의 소중함과 중요함을 배웠다. 그래서 그 사토시란 녀석이 생각이 용납이 안 되는군. 내가 밑그림을 되찾아오지. 그리고 나서 아키나씨, 당신도 왜 후계를 잇기 싫은 건지 이유를 가르쳐주겠어. 싫어요. 왜 당신에게 알려줘야 되는 거죠? 정말 어이가 없어가지고 자꾸 저렇게 묻지 말라고요. 정말 어이가 없어. 아키나.
ええ。
네. 알았어요. 정말. 오빠는 서구크 남쪽의 수상한 상가 빌딩에 있을 거예요. 알았어. <laughs> 정말 어이가 없네. 한 명은 후대를 잇기 싫다. 아저씨랑도 놀 일 없어요. 한 명은 후계가 되고 싶은데 실력이 안 된다. 참 이게 껄떡지근하네. 응? 그제? 열쇠 가져와. 참 껄떡지근하게 이야기가 흘러가 흘러 흘러 흘러가 흘러 흘러가 흘러 흘러가 흘러 흘러가. 니 싫어. 네, 지나갈게요. 네, 저는 지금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 네, 뭐야 이게 이런 건물도 있었어? 지브라. 이쪽은 지브라입니다. 지브라가 뭐야? 얼룩말인데.
아, 뭐야, 있는데, 어딘가 있는데 자꾸 울려! 울리는데 찾을 수가 없어. 안 찾을래. 아, 그지 같은 거. 어이, 이라시아이마세. <laughs> 해냈군요, 형님.
ああ。
그래, 내가 이제 5대째 가자버리는 내 거다. 이 밑그림에 용을 등에 짊어진 건 한창 위세 높은 그 남자니까. 그 명성 때문이라도 오사카 자식들이 내한테 몰려들겠지? 아휴, 참.
おい。
뭐냐, 네가 사토시냐? 뭐꺼, 니는? 네가 스승에서 빼앗은 물건을 찾으러 왔다. 용의 밑그림 말이다.
ああ？
뭐라고? 아키나가 보낸 자식뿐인가 보네.
いや。
그렇지 않아. 내게 그 밑그림은 필요하지 않다.
ちょっと。
뭐라고 딱딱 씨부리대 너. 똑바로 말해라. 우리가 야, 이래봬도 야쿠자 아재들은 상대로 장사하고 있다 카이. 그래, 어설프게 겁준다고 어디 통하지 않아? 그렇군. 그럼 따끔한 맛을 좀 보여줘도 별 문제 없겠군. 그건 우리가 할 말이라. 안 그러나. 사토시 새끼 정신 못 차렸네. 너가 그렇게 쉽게 다룰 수 있는 그런 게 아닌기라 이 새끼야 인마! 누구들은 친구란 자식들이 어? 친구에게 똑바로 정신교육을 못 시킬 망정 어? 누구들이 똑같이 그러고 어? 친구가 아닌가? 어쨌든 야, 일어나. 여기 깽판 친다. 여기는 이제 다시는 사용할 수 없도록 깽판 친다. 일로와. 알레 알레 야레 야레 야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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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라이 깜달레이 꼬레야 건달레야 건달이가 네가 건달이 아니라면 그렇게 양아치 짓을 하면 안 된다. 야 아야 저리 가라 야. 뒤지고 싶지 않으면 뒤지라 야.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임마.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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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야, 일어나. 아직 내 차례는 끝나지 않았다.
자식들. 젠장, 정체가 뭐고?
桐生さん。
기류사, 기류씨.
ああ。
당신 밑그림을 되찾았어요. 젠장, 이 영감탱인가? 내가 아니고 왜 여자한테. 사토시, 니 너무 모르는 기라. 진정한 문신이라는 것을 먹고 새삼스럽게. 니는 자잘한 기술만 잔뜩 몸에 익혔지. 중요한 마음은 배우지 못한 기라. 그게 니랑 아키나랑 기랑 차이다. 뭔 헛소리고. 문신이란 건 상대의 일생까지도 바꾸는 기라. 못돼 먹은 양아치들한테만 새겨주고 돈은 벌어오는 니는 어차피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였던 거지. 새기고 새겨고 문신은 그 인간의 일생에 걸쳐온 키워가는 기다. 그럼 스승님, 당신은 마지막으로 황룡을 새겼던 남자는 멋진 남자인 길이교. 누구지 그 남자가? 고다류지.
何？
뭐라고? 하하, 그래, 그 고다류지 말이다. 자기는 그딴 자식한테 문신을 새겨놓고 어디서 대단한 척 대사 날리는 기고. 아니에요. 그 용은 스승님이 새기지 않았습니다. 아키나, 뭐라고? 그 황룡은 제가 새긴 거예요. 새기가? 누가! 네가 새긴 기고.
10年前、郷田龍司を初めて見たとき、わしは衝撃を覚えた。この男は、わしの生涯最高の下地になる男やと。そして、代々伝わるあの竜を彫ることを決めたんや。そやけど、筋彫りしようとしたとき、わしの手は動かんようになってしもうた。
そうなんです。だから私が、その続きを師匠に代わって彫ったんです。
그대로 멈췄어야지, 누구들은. 그럼 그 문신은 네가. 저는 그 후로 문신의 힘을 깨닫고 무서워졌어요. 고다류지는 오미연합이라는 조직에서 힘을 키워 정점에 올라가려 하려고 있죠. 설마 제가 문신 새긴 사람이 그렇게 될 줄은.
아키나, 그게 바로 네 힘인기라. 문신사의 본분은 새겨준 인간을 크게 성장시키는 거니까. 그럼 당신이 후계를 잊지 않으려고 하는 것도 그런 이유 때문이야. 네, 저는 이제 문신을 새기기가 무서워요. 아키나, 고딴 생각하지 마라. 너는 내 뒤를 이을 후계자다. 오!
これは、
존나 멋있어.
これが、あの歌ぶりさんの竜。
이게 도라곤.
俺はこの竜を背負ってから多くのものを得て多くのものを失った。だが俺は竜を掘ったことも今の自分が あるのも 全て
맞지. 엄청 많이 잃고 엄청 많은 것을 얻었지.
運命だったと思ってる。
얻은 건 인연? 정? 그뿐이고 잃은 거는 많지. 그렇고 말고.
あんたたちがゴーダ竜二に掘ったことは間違いじゃない。
桐生さん。
力を持った人間はよく道を間違える。だから人間なんだ。だがその道を正すのはあんたたちの仕事じゃない。
맞아. 문신을 받은 사람이 알아서 해결할 길이지.
あんたたち彫り師には掘った男の顛末を見届けることしかできない。
좆되는지 망치는지 인생을 조지든지
アキナさん、もしあんたに彫り師としての責任があるなら、風彫りを継承して龍二の行く末を見届けるべきなんじゃないのか。
떡락하든지 떡상하든지.
桐生さん。
それじゃあな。
それじゃない。
桐生さん、私もう逃げません。
존나 멋있어. 완벽했어.
五代目風彫りを継ぎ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존나 멋있었어. 오케이. 하! 벌써 끝났어? 10장이? 자, 그러면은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트위치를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